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1호선 계양역부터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을 운행하고 있는 6년차 기관사 배윤경입니다. <laughs> 기관사 업무는 승객과 약속한 시간에 맞춰 열차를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행하는 것이 주요 업무이고요. 따라서 고장이 발생하거나 응급 환자가 발생하는 등 운행이 어려운 경우에는 승객의 안전을 우선적으로 확보하고 열차를 운행하기 위해 조치하고 있습니다. 장점은 기관사 근무를 하면 다이아라고 해서 본인이 해야 하는 업무가 정확히 정해져 있다 보니까 업무량이 배분되어 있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다른 업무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오늘 일을 못하면 다음에 해야 되거나 아니면 야근을 해서 마감 기한을 맞추거나, 근데 기관사는 그런 부분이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내가 운행을 마치면 아, 오늘 업무 끝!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에서는 지금 기관사가 156명인데요. 그 중에 12명이 있어요. 제가 입사했을 때는 1%도 안 됐는데 지금 많이 늘어난 추세거든요. 제가 처음에 관심을 갖게 됐던 건 고등학교 때 진로를 정하는데 제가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열차 맨 앞에서 운전하는 건 어떤 느낌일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저걸? 이렇게 처음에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 학과로 진학을 하고 이제 거기서 기관사 업무에 대해서 배우고 현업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나 기관사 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이제 기관사가 되자 목표를 잡고 이제 면허를 취득하고 현재 회사에서 기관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철도 관련 학과를 나왔는데요. 지금 입사하시는 분들을 보시면 비전공자이신 분들도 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기관에서 제2종 전기차량 운전면허를 취득하시고 기관사가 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준비라기보다 이런 책임감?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다이아라는 근무에 맞춰서 출근을 하다 보니까 출근 시간에 대한 책임감과 또 열차 운행을 할 때 승객분들과 이 열차를 내가 책임진다는 이런 책임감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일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 기관사가 판단하는 것에 따라서 조치 순서와 방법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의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평정심을 유지하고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철도 운영기관은 매년 최우수 기관사를 선발하고 있는데요.
이제 저희 인천교통공사에서는 이 최우수 기관사를 top controller의 줄임말인 탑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기관마다 이 최우수 기관사를 선발하는 방식은 조금씩 다르다고 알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경우에는 무사고 운행 실적, 그리고 평소 업무 실적, 그리고 평가 등을 통해서 10명 정도 후보를 선출하고요. 이제 매뉴얼과 규정 평가, 응급조치 상황 시 조치하는 평가, 그리고 수동운전 평가, 그리고 열차 운행 관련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최우수 기관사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인센티브가 따로 있지는 않고요. 근데 이제 탑콘이라는 순금 배지가 나와요. 네, 그래서 그거와 조그만 상금을 받았습니다. <laughs> 실력을 인정받기 위해서 제가 뭐 남다른 노력을 했거나 제가 다른 기관사분들에 비해서 뭐 뛰어난 기관사거나 사실 그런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제가 2015년 8월에 합격을 했는데요. 이 기관사로 합격을 하더라도 바로 운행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운행할 구간에 대해서 구간 인증을 받아야 하는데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제 어떤 기준을 충족을 하면 단독 운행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래서 제가 2016년 1월부터 단독 운행을 시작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기간이 엄청 중요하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합격을 해서 기관사로 입사를 했을 때 선배님들께서 이 구간 인증 기간이 엄청 중요하다, 이때 배우는 걸로 평생 먹고 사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제가 단독 근무를 시작해 보니까 혼자 근무를 하면 제가 어떤 나쁜 운전 습관이 있는지 어떤 부족함이 있는지 사실 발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선배님들께서도 하셨던 말씀이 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열차와 그 열차에 타시고 계시는 승객분들을 저 혼자 책임져야 한다는 그 책임감과 부담감이 사실 큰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겨내는 것, 혹시 고장 상황이 발생하거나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무사히 안전 운행을 마쳐야 되겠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고요. 그리고 다이아에 따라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출근 시간이 매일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출근 시간에 대한 압박감이 있고, 새벽 출근부터 밤까지 출근 시간이 매번 다르고 업무량도 다르니까 잠자는 시간도 조절해야 하고 먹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이런 컨디션 관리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많은 민원은 어느 기관이나 같을 것 같아요. 객실 온도에 관한 민원입니다. 이제 저희가 곤란할 때는 한 열차인데 덥다는 민원과 춥다는 민원이 함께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 경우에는 한 승객분께 저희가 맞춰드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죄송하지만 승객 여러분께서도 양해해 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있었습니다.
뭔가요?
<laughs> 이건 이제 비상 인터폰은 저희가 평소에 비상시 사용하는 인터폰인데, 그 비상 인터폰을 받았는데 여성 기관사가 운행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엄청 화가 나신 거예요.
지금은 웃지만 그 당시에는 엄청 황당했었거든요. 여성 기관사여도 네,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행해 드리니까 불안함은 네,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우선 정시 운행을 해야 하지만 1순위는 승객분의 안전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보시면 승객 꼈을 때 보통 다 문을 다시 열어주시잖아요. 이제 그게 우선 승객분이 안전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네, 열차 출입문이 닫히는 힘도 굉장히 세기 때문에 실제로 멍이 드세요. 거기 다치시면. 그래서 승객 여러분께 항상 이제 무리하게 열차 타시면 위험하시고 이제 다른 승객분들도 열차 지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으니 네, 이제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저희는 무조건 타면 안 된다고 가족들한테도 알려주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은 승강장 안전문과 출입문 사이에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네, 안전하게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새벽 출근도 많고 밤늦게 운행할 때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졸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졸음을 깨우는 건 기관사마다 방법이 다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어서서 한쪽 발을 들고 있어요. 그러면 열차가 계속 움직이니까 균형을 맞추려고 여기 집중을 하다 보면 잠이 깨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기관사 분들께 여쭤보니까 이제 졸음 방지용 매운 껌, 사탕 이런 걸 드시기도 하고 일어서서 운행하시기도 하고 지하지만 이제 창문을 열고 네, 잠시라도 환기시켜서 이렇게 잠을 깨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승객 여러분이 해주셨던 응원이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발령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열차 운행을 마치고 기지로 입고를 하면 이제 승객분들이 모두 내리셨는지 잠깐 확인하는 시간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그 시간 동안 승객분께서 이제 운전실 쪽으로 오셔가지고 아, 정말 잘 타고 왔다, 편안하게 방송도 잘 들었다, 오늘 고생 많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엄청 뭉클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기관사로 일하면서 힘든 시기가 오면 이제 그때 생각을 하면 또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직업병 당연히 있습니다. <laughs> 이게 열차 운행이 1분을 빨리 가도 안 되고 1분이 늦어도 지연 운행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대한 압박감이 있어서 그런 건지 직업병도 모두 시간에 관련된 것 같아요. 이제 다이아 근무를 하면 출근 시간이 매일 다르잖아요. 확인을 했는데도 계속 확인을 합니다. 네, 내가 혹시 잘못 보지 않았을까 이 생각에 계속 출근 시간을 확인하고요. 그리고 행동을 할 때 이렇게 분 단위로 생각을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출근 준비는 몇 분, 지하철 타는 데까지는 몇 분, 내려서는 걸어서는 몇 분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자동차를 이용하다가 내비게이션에서 예상 도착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그 예상 도착 시간이 5분, 10분, 20분 이렇게 늦춰지면 굉장히 불안해요. <laughs> 네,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기관사로 일하면서 느낀 게 저희는 정확히 업무량이 다이아라고 정해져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성 기관사로서 남성 기관사로서 어떤 차별이나 이런 구분이 없이 정말 동일한 근무를 하고 따라서 기관사로서 가지고 있어야 할 책임감이나 이런 부분이 모두 동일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성 기관사로서 보다는 기관사로서의 삶은 시간과의 싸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열차의 기관사 배윤경입니다. 이른 새벽부터 하루를 시작하시는 승객 여러분께 응원의 말씀드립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